제일 맛있는 순두부찌개가 도착했습니다. 오빠 이거 아, 까나, 이거. 야, 또 얄미워지네요. 이거 아 전까지는 권혁수 씨가 안 얄미운데 여기서부터 얄미워요. 아, 그냥 순두부찌개가 아닌데. 아, 진짜 맛있겠다. 한 숟갈만. 음? 무슨 매운탕, 매운탕 향도 나고 좀더 얼큰한가봐. 고기가 어머. 고기가 이렇게 덩어리째로 있어요. 어메? 야. 근데. 음. 완자 같은 느낌이야. 완자. 오 완자 우리, 완자. 우리 완자탕 먹을 때 그런 완자 느낌이야. 완자탕 느낌. 진짜 두세 개. 그 식감 딱그 식감이다. 여기 순두부를 이렇게 해가지고 섞어가지고. 아 어, 소리 이거 어, 한번 가서 먹어보고 싶어 나 하고 순간이동하고 싶다 진짜 포크를 한게 뭐냐면 우리 수다 방식 구들한테이 맛을 제대로 어, 전달해 줘야 되는데 고기 때문에 좀더 묵직한 약간 국물이 나오는 것 같고 원래 있는 순대부찌개에서 맛이 다+ 이렇게 다르다 이렇게 표현하기 그런 게 아예 다른 찌개예요 이거는 아예 다른 찌개예요. 어떻게 표현해 드릴 방법이 없는또 오셔야겠네, 우리 식구들. 어, 어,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순두부찌개가 아니야. 자, 결국은 말아야 돼요. 아, 말아요? 말아야 돼요. 고기랑 바지락이랑 바이락 지금 바지락도 들어가긴 들어가네. 그 어, 네. 어. 어, 네. 어. 네. 그렇죠. 어. 기본적인 어. 거는 또 같이 돼 있습니다. 어. 미쳤다. 미쳤다. 근데 제가 심한거 계란이 없어 아, 계란을 안 넣구나. 아, 계란, 계란 대신 고기가 들어가요. 네. 얹어가지고. 입이, 음. 입이. <laughs>